쇼츠에다가 쇼츠 1분짜리 이렇게 올려놨더니 뭐 지랄 염병한다고. 아주 훌륭하신 분이, 예, 저를 아주 그 칭찬을 해주셨다고 지랄 염병하는 칭찬을 했어. 제가 이 성경 안에 하나님의 계획, 섭리, 하나님의 모든 몸짓, 하나님의 성품, 하나님의 모든 게 다 여기에 그 형상이 다 있는 거야. 하나님의 DNA가 요 성경 한 이 종이 한 장, 예? 요 문자 단어 하나, 토시 하나 안에 그 모든 것이 n분의 1로 있다니까 이제 <laughs> 염병하신다고. <laughs> 아주 훌륭한 칭찬을 받아갖고 제가.